갑니다. 아, JX 키보드 좀 이상해. JX 키보드 키가 막 연속으로 눌려줘요. 별로 쓰지도 않았는데 망가진 거랑 거의 비슷하죠? 뽑기 잘못 뽑았나? 응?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젤리 형, 우리 집 강아지가 다리를 절어요. 그러면은 병원을 가. 병원. 수의과인가? 수의과인가 그거? 제니스 키보드 이거 기종도 잘 기억도 안 나요. 대충 사가지고 기종도 잘 기억이 안 나. 오케이, 좀 먹어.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바루스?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뽐뽐뽐뽐. 고! 가자. 이 정도 리시면 쩔었어. 노리시급인데? 바드르 스턴. 깔끔. 깔끔한 딜교 아니죠? 바드르 바드르. 괴롭지 마 바드 바드 바드. 압박 쩔죠 바드 바드르. 라인 압박 쩔지 바드가. 좋았어. 바드르 스턴. 바드 스턴 이렇게 넣는 겁니다. 간단하죠? 미니언 뒤에 숨어있지 못해. 야무지게 괴롭혀줘야지. 바드르 바드르.
퍼블 안 좋아. 퍼블 안 좋아. 벌써 퍼블이야. 벌써 퍼블 약간 안 좋구요. 마드르 데미지 쩔지 임마.
적을 처치했습니다.
빅도르 나이스. 그러고 보니까 저기 야필패죠. 야필패. 한타 거의 이긴 거나 다름없어 한타는. 어엉. 많이 끌어. 많이 끌어 바드. 바드. 끌어봐 임마. 무섭지 임마. 베인충 못 오죠. 안 그래도 약한 베인충인데 어떻게 와. 오면 바로 사망인데. 무섭지 임마 베인. 베인충. 베인 그냥 생지옥이다 베인. 뭐야. 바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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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어디를 들어오지나. 쓰레쉬 노플. 아니 씨. 퍼킹 키보드! 아니 채팅 쳤는데. 아 키보드 진짜 바꾸든가 해야지 이거 씨. 와. 퍼킹 키보드 진짜. 바드르. 바드. 바드. 아니 플래시! 아! 오케이 나이스 바루스. 아니 플래시만 있으면 그냥 솔kill이었는데 아까 키보드 채팅 치다가 엔터가 더블 두 번 눌려요. 두 번. 완전 빡치네. 제닉스 키보드만 아니었으면 진짜 게임 이겼다 이거. 바로 터뜨렸는데. 아 키보드 씨. bottom은 압살이죠. 베인충. 바드 스턴 맞고 정신 못 차리죠. 젤리 형 방송 안 끼고 게임할 때 샷건 치는 거 아니에요? 전 방송 안 끼고 게임 안 합니다. 방송 안 끼고 게임 안 해. LOL은 그래요. LOL은 다른 거 잠깐 할 수 있는데 LOL은 방송 안 끼고 안 해요.
오케이, 살았다. Good good. 점멸만 있었으면 진짜 게임 터트렸는데, 아, 점멸이 없어. 아, 못 잡네 이거. 진짜 아깝다. 뭐야, 네온주먹 바이가 미드네. 정글인 줄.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 와중에 top, 아, 럼블 와서 로밍 좋고요. 럼블 로밍. 럼블을! 야! 찌짐이! 찌짐이 좋아, 찌짐이. 넌 원딜 가면 안 돼, 베인충아. 하나 먹어. 바드르. 바드르. 바드 겐세이. 좋았어. 바드르. 종 먹고 옵니다. 궁도 있어, 나. 마나 한번 싹 채워가지고 오죠. 아, 이거 아깝다. 씨. 잘 부르네, 이 자식이. 뭐야, 이거? 바드르! 죽었다, 이건. 아. 야, 언제 왔냐, 이거? 언제 왔어? 죽기 전에 와드 박는 센스죠, 이게? 서버든 죽어서 와드를 남기지. 깜짝 놀랐네. 언제 왔어? 렌가. 쓰레쉬 올텐데, 조심. 안 보여. 시야가 안 보여. 렉사기. 렉사기 시야가 안 보여. 렉사기. 아, 이거 그냥 잡은 거였는데. <laughs> 진짜 아깝다. 안 보여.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 오, 렉사기. 무빙 보소. 겨우 살았어. 땅을 타가지고. 렌가 top 쪽이었죠?
이거 타지. 바드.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이고 아깝다. 딱 텔 소리 난 들었거든요. 휘잉 소리 들었는데. 말해줬다 형은. 바드! 바드! 바드 스턴 슬로우 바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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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탈진까지 있어. 바드 바드.
아군이 당했습니다.
완벽한 클래스죠 바드르. <laughs> 듣기 싫으면 나가. 듣기 싫으면 나가. 아이 누가 들어달래? 건방지게. 가자. 오지마 그냥 너는. 가자. 꺼져 임마 쓰레쉬. 아, 한 대 아깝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이거 꼬였는데? 아, 타이밍 안 좋아서 서로 꼬였어. 서로 꼬였다. 아들? 오나 이거? 아들? 슬로우. 아들 스턴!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오케이, 좋았어. 바드르 바드르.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미쳐
좋습니다. 야필패 역시. 양모가 상대편이면 이길 수 있지. 저기 밟으면 사라져요. 정 먹고 가자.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좋았어. Good good. 바드랑 나랑 뭔가 호흡이 안 맞아. 니 궁 아니다. 천천히 내가 맞춰주자. 바드 궁 사거리요? 이 정도 됩니다. 이 정도. 여기 부시에서 여기 끝까지. 저는 앞으로 이렇게 하려고요. 모든 사람한테 전부 다 웃으면서 좋게는 못하겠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사이코들한테 나도 똑같이 사이코처럼 하면서 강퇴시킬 거야. 그렇게 할 겁니다. 언제까지 웃으면서 아 죄송합니다 여러분들 미안해요 그런 거 없어 이제. 꺼져 하면 꺼져. 너도 가만두지 않는 거지? 좋았어. 바드 바드 스턴. 바드 <laughs> 안 죽는다고 바드 바드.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원래는 제가 진짜 깨끗하게 모든 분들을 멘탈 치유하면서 그러려고 했는데 조시나 까잡는 소리였어 진짜. 어? 안 돼. 개혁 같은 거 안 일어나요. 똑같이 해주면 똑같이 해. LOL 방송은 특히 더 그래. 어린 연령대가 많이 보니까 아, 나 화끈하게 하는 거야. 말도 안 되는 생각이었지 진짜. 모든 사람들한테 다 좋게 착하고 웃으면서 한다? 개소리죠. 개소리지. 진짜 말도 안 되는 개소리야. 그럴 수가 없어. 내가 먹어 이제.
어? 잘가. 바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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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합의 얘기하지 마. 알았어? 거기 가서 그 말을 하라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가자 가자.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뭐지 이거? Good. 타비 언급을 왜 싫어하면은 제가 알려드릴게요. 타비제이 언급을 왜 하냐, 왜 싫어하냐 하게 되면 무조건 반대파와 찬성파가 나옵니다. 무조건 싸워 헐뜯고. 그 BJ 잘못한 게 만약에 있다. 오케이, 그 며칠 전에 몇 달 전에 그런 사건이 있었는데 그러면서 막 싸우는 거야. 타비제이 발언 솔직히 상관없어요. 근데 싸우니까 문제지. 타비제이 발언 때문에. 똑같아. 정치적 발언이랑 똑같은 겁니다. 그래서 하지 말라고 하는 거예요. 만약에 내가 어떤 BJ가 좋아. 근데 그 BJ가 아 나는 그 BJ는 욕 많이 해서 난 싫던데 막 그런 식으로 하면서 욕하는 게 뭐 어떤? 이러면서 막 싸운다고. 그게 안 되는 거예요. 무조건 싸울 수밖에 없어. 논란이. 바드 이 새끼. 죽었다. 튀어 튀어. 안 죽었네. 넌 뒤졌다. 아 랜턴 OP, 랜턴 OP. 저런 그 사건 이후로 난 바로 이제부터 그런 거 안 넘어간다. 바로 강제 때린다. 아니 블랙으로 바로 때린다 이제. 형은 이제 바로 블랙이야.
학살 중입니다.
그거 임마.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런 어그로 이제 용납 못해. 오늘만 많이 살아. 좋았어. 물론 게임하면서 욕하는 일은 없을 텐데 개 같은 놈들한테는 착하게 대해줄 필요가 없다. 그런 소리죠. 내 말뜻은 그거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뭔 일 있는 게 아니라 계속 느끼게 되는 거예요. 봐주면은 진짜 한도 끝도 없어.
한도 끝도 없어. 봐주면 진짜 기어 올라요. 바로 그냥 칼강태 때려야 돼. 미친 개는 메가 약이라고 바로 강태 때려야 됩니다. 가끔 내가 또 그럴 때가 있어. 아, 시청자분들 또 품고 가야지. 가끔 내가 그럴 때가 있어. 좀 이따 좀 시간 지나면 내가 다시 정신 차리지. 아, 개 같은 생각이었다. 간다, 럼블. 아까비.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Good. 깔끔한 어그로 관리였어. 근데 나는 왜 어시스트가 안 들어왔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추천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깔끔해서. 이 정도 돼야지.